백세 건강위원회가 뭐 시작도 못하고 있었던 곳이 참 많습니다. 작년부터 가야국을 시작으로 어제 연무 발대식을 했고요. 우리 광석이 오늘 또 이렇게 발대식을 하는데, 요즘에 이 백세 시대 백세 시대 하는데 백 세까지 살려면은 참고로 저는 앞으로 산 날보다 살 날이 더 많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즘에는 제가 저번에 한번 우리 어르신들 앞에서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, 나이 계산법이 일 년을 살아야 한 살을 먹잖아요. 근데 요즘엔 나이 계산을 그렇게 안 한답니다. 이 연령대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적용하는데 일 년에 영 점 육 세, 영 점 팔 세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, 현재 팔십 세가 되신 분은 그 나이법을 적용했을 때 육십사 세가 됩니다. 그만큼 뭐 이제 의료 기술도 좋아지고 생활 환경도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예전처럼 그냥 일 년에 한 살이 아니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팔십 세 되신 어르신께서는 육십사 세 되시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참 백세 건강위원회가 의미가 참 좋은 게, 우리나라만 해도 사실 다른 땅 넓은 이 나라하고 비교하면은 굉장히 작은 나라인데, 그 작은, 작은 나라 안에서도 그 뭐 시도별로 생활 환경 다 다르고 뭐 조건 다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걸 뭐 일률적으로 딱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게 참 어려운데요. 하다못해 우리 이 논산시 십오 개 읍면만 해도, 읍면동만 해도 굉장히 많이 달라요. 그래서 이 백세 건강위원회가 가장 좋은 의미를 갖고 있는 거는 그 지역에 맞고 그 지역 주민들이 원하는 걸 만들어서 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 뭐 오늘 우리 백성현 시장님, 김종민 국회의원님, 조배식 의원님, 홍태희 의원님, 장진호 의원님 도망갔어요. 아니, 급한 일이 있어서 갔습니다. 웃자고 말씀드린 거고요. 저희 논산시의회도 우리 논산 시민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백 세까지 행복하게 사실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분들 모든 분들 백 세 행복한 삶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